뭐 많이 잡은 것 같지는 않은데 한번 씻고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, 요만큼 잡았습니다. <laughs> 사이즈 괜찮네요. 소라도 있고, 소라도 있고. 살이 없어요. 근데 이제 겨울잠 자고 일어나네요. 둘, 넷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3마리 잡았네요. 13마리. 소주 한 잔에, 소주 한 잔에 안주 피조개 한 마리씩 입에 넣으면 되겠네요. 소라까지 해서 14마리니까 두 병 먹을 수 있습니다. 두 병. 두 병 먹을 수 있어요. 아싸. Good.